사 조 성경의 정경들. 우리는 성경들이 두 권의 책, 즉 구약과 신약 안에 들어있으며 이 책들이 정경이라는 사실에 어떤 이의도 제기될 수 없음을 믿는다. 하나님의 교회에서 이 정경들은 다음과 같이 불린다. 구약의 책들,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룻, 사사기, 사무엘서 두 권, 열왕기서 두 권, 역대기서 두 권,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 다윗의 시편, 솔로몬의 책 세 권, 즉 잠언, 전도서, 아가서, 대선지서 네 권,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소선지서 열두 권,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신약의 책들, 복음서 네 권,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복음서. 사도행전, 사도 바울의 서신서 열네 편, 로마 교회 한 편, 고린도 교회 두 편, 갈라디아 교회 한 편, 에베소 교회 한 편, 빌립보 교회 한 편, 골로새 교회 한 편, 데살로니가 교회 두 편, 디모데에게 두 편, 디도에게 한 편, 빌레몬에게 한 편, 히브리 교회에 한 편, 다른 사도들이 보낸 서신서 일곱 편, 야고보 한 편, 베드로 두 편, 요한 세 편, 유다 한 편, 그리고 사도 요한의 계시록. 교회는 성경이 성령의 여러 말씀이라고 고백합니다. 벨직 신앙 고백서는 우리는 성경들이 두 권의 책, 즉 구약과 신약 안에 들어있다고 믿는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글들이 성령의 영감으로 쓰여졌다고 고백합니다. 전에 우리는 성령께서 서로 다른 시대에 서로 다른 상황 아래서 서로 다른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자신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여러 말씀들이 있지만 그 모든 말씀들이 함께 하나의 하나님의 말씀을 이룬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정경이 형성되었을까요? 어떤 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속하고 어떤 말들은 속하지 않았다고 누가 결정했을까요? 먼저 벨직 신앙 고백서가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성경의 순서와 동일하게 책들을 나열했다는 사실을 눈여겨보십시오. 이 순서는 책들이 기록된 순서도 아니고 유대인들의 성경 순서를 따른 것도 아닙니다. 또한 제사 조의 고백 중 일부는 공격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이 공격들을 반박하는 데 시간을 들이기보다는 정경의 형성을 둘러싼 모든 문제들에 대해 구체적인 설명을 제공하는 것이 본 조항의 목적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모세가 신명기의 마지막 장을 쓸 수 없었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신명기는 여전히 모세오경에 포함됩니다. 또한 다윗이 시편 안에 모든 시를 지은 것이 아님도 알고 있습니다. 아삽이 쓴 것도 있고 고라의 자손들이 쓴 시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편 전체를 다윗의 시편이라고 종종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벨직 신앙 고백서는 히브리서를 사도 바울의 열네 개의 서신 중 하나로 포함시켰지만 사도 바울이 실제로 히브리서를 썼는지에 대해서는 정당한 반박이 가능합니다. 사실 그 반론의 증거로 존 칼빈이 많이, 많이 인용되어 왔습니다. 실제로 칼빈은 사도 바울이 히브리서의 저자가 아님을 증거하는 여러 가지 훌륭한 논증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칼빈이 벨직 신앙 고백서에 기술된 정경의 목록에 대해 한 번도 의문을 제기한 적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벨직 신앙 고백서는 제사 조에 이러한 가벼운 반론들은 이제 한쪽으로 밀어놓겠습니다. 우리 질문은 무슨 근거로 이 목록이 정경으로 인정되고 있는가? 다시 말하면 어떻게 이 다양한 글들이 성령님의 여러 말씀들이라고 받아들여지게 되었는가입니다. 구약의 책들의 수집 시기는 기원전 사백오십 년경 에스라 시대에 거슬러 올라갑니다. 말라기서만 그 후에 쓰여졌는데 이 책도 곧 구약 정경에 포함되었습니다.
구약교회는 이 목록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했습니다. 신약교회는 처음부터 이 정경을 받아들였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친히 이를 받아들이셨으며 실제로 구약 성경들을 자주 인용하셨습니다. 신약은 구약 성경 중 단 여덟 권의 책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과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이 책들을 정경으로, 성령의 영감을 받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사도들 이후 한두 세대 밑에 살았던 초대교회 교부들은 신약을 인용하면서 이 책들을 거룩한 성경의 일부로 인정했습니다. 그들의 증거 이전에도 사도 베드로는 사도 바울의 글들을 성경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서기 이백 년경에 우리가 알고 있는 신약 성경들이 정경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아타나시우스의 대주교가 자신의 목회 서신을 통해 정경의 목록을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중요한 두 개의 공회, 즉 히포 교회의 회의와 카르타고 교회 회의가 동일한 성경 목록을 정경으로 선언했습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